안녕하세요. 네이버 식구, 유튜브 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산책 나왔는데 굉장히 추우니까 드디어 얼음이 얼었어요. 와, 여기 한번 보세요. 드디어 얼음이 얼었어요. 얼음. 와, 얼음이 얼었습니다. 굉장한 추위입니다. 와, 지금 발을 내딛어도, 자, 발을 내딛어도 안 빠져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어제도 이렇게 또 사건이 있었죠. 참 답답해. 답답해요. 그런 일이 생겨야 챙기는 그런 거 보면 뭐 공무원이 엄청 부족하다 뭐 그러지만 그 얼마나 불쌍한, 아동학대 정말 싫습니다. 아무리 뭐 저 엄격하게 한다고 해도 대통령이 뭐 사후관리 열심히 하라고 그래도 그때뿐이죠. 또 그때뿐. 예? 일손이 부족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겠죠. 우리나라 솔직히 그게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제가. 아, 오늘 날씨 너무 굉장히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마저 운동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하다 정말. 근데 뉴스를 아주 그냥 우울합니다. 우울한 거는 산책으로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